반갑습니다. 어, 탁구 수업 오늘은 이제 오늘이 일곱 번째 시간인가요? 어, 그동안에 동영상 보면서 혹시 연습을 많이 했나 모르겠네요. 어, 항상 이게 탁구는 어, 반복적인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어, 조금 포핸드나 쇼트나 어, 백핸드나 요걸 갖다가 계속 내가 몸에 배게 반복 연습을 많이 해야지 공이 왔을 때 제대로 어, 타점에 맞춰서 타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연습을 많이 하지 않으면 어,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나요. 어, 이 라켓면은 넓지만 항상 가운데, 물론 뭐 옆에 맞아도 상관은 없지만 가운데 맞춰야지 정확하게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줄 수 있고 또 어, 공격을 했을 때 좀 정확하게 맞아야지 공도 파워가 있고 세게 가고. 그래서 포핸드, 쇼트, 백핸드 어, 요 운동을 계속해서 지난번도 얘기했지만 제자리에 공이 딱 내가 원하는 자리에 오면 좋겠지만 원하는 자리에 안 왔을 경우 어, 푸독 푸독 했었죠. 이렇게 발 움직여가면서 공격해주고 쇼트, 백핸드 어, 모든 게 공을 정확하게 보고 발이 정확하게 찾아가서 어, 정확한 자세로 어, 요렇게 해줘야지 어, 공도 예쁘게 갈 뿐더러 어, 내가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어, 얻을 수가 있어요. 개중에 보면 음, 여러분들이 이제 탁구 수업을 계속 이렇게 동영상으로만 하다 보니까 어, 정확하게 내가 예, 잡아서 스윙하고 스윙을 이쁘게 하고 이런 거를 할 기회가 좀 어, 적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름 혼자서 하다 보면 이런 자세를 안 하고 그냥 뭐 내가 내 모습을 보기가 어렵잖아요. 상대편은 내가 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괜찮은데 내 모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주는 자세 말고 다른 자세로도 막 치게 되고 이러다 보면 약간 자세가 흐트러져요. 어, 물론 꼭 정답은 없어. 막 뭐 이상하게 친다고 해서 뭐, 뭐 게임을 해서 이제 뭐 실력을 인정하는 게 뭐 게임을 해서 이기고 뭐 이럴 때가 우리가 인정을 하잖아요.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정확한 자세가 안 나오고 어, 배운 대로 안 되고 또 이상한 타, 이상한 뭐 스윙 자세로 해서라도 공이 들어가면 어, 이기는 거예요. 근데 될 수 있으면, 물론 이상한 자세로 해서 이겨도 괜찮지만 될 수 있으면 정확한 제, 자세로 해서 어, 이기면 더 좋고 주위에서 보는 사람들도 아, 멋있구나, 어, 정말 멋있는 자세로 해서 이긴다, 어, 그런 게 조금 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자세를 제대로 배워서 우리가 자세를 어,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지금 동영상 수업도 하는 거고, 어, 내가 내 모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이 이제 뭐 여유가, 여유는 없지만 어, 만들어야 되겠죠? 시간을 만들어서 연습하는 좋은 방법은 나 혼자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집 앞, 집에 가면 거울이 있잖아요. 거울. 거울 보고, 어, 라켓이 있으면 좋지만 라켓 없, 없어도 지난번처럼 얘기한 대로 이렇게 손바닥, 손바닥을 라켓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거울 보고, 아, 내가 이런 자세로 지금 하고 있나, 어, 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쇼트, 백핸드. 어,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어, 카메라로 지금 이제 앞에서 볼 수 있게 선생님 모습이 보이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거울이, 거울 두고 앞에서, 어, 내가 이렇게 자세가 제대로 나오나, 어, 보면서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자, 여태까지 이제 약간 우리 수업을 한 게 기본적인 거를 배운 거예요. 어, 탁구는 좀 알면 알수록 기술들이 많이 있어요. 어, 뭐 그냥 주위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면 단순한 것 같아도, 어, 포핸드 치고 쇼트 치고 백핸드 치고, 어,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기술이고, 그 다음에 컷트 기술이라고 있어요. 어, 보통 보면 우리가 공을 놓고 이렇게 약간 들어주는 동작, 어, 이 네트를 넘기기 위해서 살짝 들어주는 동작으로 연습을 했다면, 이번에는 공을 깎아주는 기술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거예요. 어, 공을 깎는다 그러면 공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쉽게 설명하면 동그란 공이 있으면 공의 옆면, 어, 그러니까 뭐 시계로 설명을 하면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가 있으면 보통 포핸드나 쇼트나 백핸드 칠 때는 공의 세 시 방향을 이렇게 친다고 생각하면 컷트 방향은 공을 조금 깎아주는 기술, 공의 밑면을 치는 거예요. 어, 공이 세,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면 여섯 시. 공 밑에를 이렇게 깎아서 보내는 기술을 갖다 커트라고 해요. 컷트. 어, 선수들 동영상 보면 서비스 넣을 때 거의 컷트 기술을 많이 사용해요. 어, 서비스 넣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죠. 이렇게 하고 자세 낮추고 공을 이렇게 손바닥에 올리고 딱 띄웠다가 내려올 때 공 밑에를 이렇게, 어, 깎아서 치는 거. 요걸 컷트 기술이라고 그래요. 어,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공은 어느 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왼쪽으로 온다, 백 쪽으로 온다, 백핸드 컷트 이렇게 치고 오른쪽으로 온다, 포핸드 컷트. 어, 컷트 기술이 백, 포핸드 뭐 가운데로 또, 어, 가운데라도 백 정도로, 어, 요 컷트 기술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세이크를 많이 치니까 일단은 오늘 세이크의 백핸드 컷트, 어, 포핸드 컷트, 요 포, 어, 컷트 기술에 대해서, 어, 선수들이 찍어 놓은 동영상을 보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백커트의 기본 자세를 알아볼게요.
자, 백커트를 하기 전에 일단 컷트 같은 기술은 공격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수비 기술이기 때문에 미스를 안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 너무 세게 한다는 느낌보다 그냥 조금 뜨지 않게, 어, 연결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백커트를 공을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어, 백커트의 이제 그립 같은 경우는 엄지를 살짝 올려서 이제 고정해주는 느낌으로 지탱해주는 역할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손목은 살짝 안쪽으로 꺾은 다음에 이제 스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시는데 공에 맞는 위치는, 어, 시계 방향으로 따졌을 때 한 네 시 정도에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네 시 방향에서 약간 아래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서 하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조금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의 높이에 따라 이제 각은 좀 세워서도 내려가시고 좀 눕혀서도 하시고 이렇게 조절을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백커트 하실 때 다리 같은 경우는, 어, 살짝 아래로 이제 중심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하는데, 어, 거의 보통 이제 일반적인 공은 다 이제 오른발 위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하시는데 사이드 오는 것만 이제 왼발. 그러니까 몸 기준을 가운데로 이렇게 딱 주시고 이게 같이 간다는 느낌이시면 돼요. 같이, 같이. 그리고 이제 공이 들어가는 박자는 이제 컷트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렇게 박자 살, 살짝 빠른 게 좋거든요. 이렇게 타이밍이. 상대방이 이렇게 공격을 쉽게 못하게 하려면 박자가 빠른 게 좋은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기가 힘드시니까 조금 천천히 잡으셔서 두, 두 밑으로 이렇게 좀 내려가 주시면서 연습하시다가 어느 정도 습관이 되시면 조금 빠르게, 이렇게 빠르게 들어가시는 게 좋으세요. 커트할 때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자, 먼저 일 번은 팔을 이렇게 옆으로 빼셔가지고 좀 크게 이제 모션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보면 치실 때 옆으로 수비 파트너 같은 느낌이죠. 네, 이렇게 하시면 일단 스윙이 너무 크기 때문에 준비도 늦고 강약 조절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조금 불안한 게 많아요. 옆으로 빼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팔 약간 내리셔서 손목을 살짝 꺾으신 다음에 배 가운데서 이렇게 나가는 느낌을 자꾸 주셔야 돼요. 배 가운데서 두, 두, 두.
네. 팔을 빼실 때 이쪽이 아니고 항상 몸 가운데를 기준으로. 네, 가운데, 가운데. 그리고 이제 커트를 하시면서 무조건 오른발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제 하시면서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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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와도 오른발 쓰시더라고요. 이쪽으로 와도 오른발, 네, 오른발. 그러니까 길게 와도, 심지어 이제 공이 길게 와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시면 일단 너무 이렇게 길게 오는 공 같은 경우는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몸이 너무 들어가 버리니까. 그러니까 딱 가운데 딱 두시고, 공이 긴 거는 그냥 이렇게 눌러주는 힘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항상 공을 보고 내리기. 왼발, 왼발, 왼발. 이렇게 몸에 이렇게 가운데를 딱 기준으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가운데를 기준으로 후. 왼쪽으로 가면 왼발, 왼발. 오른쪽으로 오면 오른발, 왼쪽으로 오면 왼발. 근데 기준은 약간 오른쪽으로 잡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길게 왔을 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하면 이렇게 누워지잖아요, 상체가. 그러니까 숙이셔서 그냥 무릎만 내려가는 느낌으로도 충분히 네, 커트가 가능하니까 무조건 오른발만 집어넣으시면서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저희가 좀 많이 보는 실수 세 가지 중에 어, 커트를 공을 밑부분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파시듯이 이렇게 높게 이렇게 깎아서 띄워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밑부분에 들어가서 이렇게. 근데 커트가 많이 먹을 수는 있지만 바운드 자체가 너무 높게 가기 때문에 어, 공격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치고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박자도 이렇게 빨리 잡을 수가 없어요. 뒤에서 밑을 파버리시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네 시 방향을 기준으로 좀 잡으시고 약간 밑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는 힘으로 치셔야 돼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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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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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약간 내려가는 힘을 주시는데 이때 이제 라켓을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주셔야지 공이 깎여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커트 연습하시는 방법은 어, 이제 처음에 배우실 때 이렇게 좀 공을 툭, 이렇게 툭 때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 공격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안정감이 일단 일 번이거든요. 커트는 좀 안전하게 이제 천천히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는 연습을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박자 조절을 하시면 좋으세요. 천천히 잡으셨다가 좀 빠르게 잡으셨다가, 좀 천천히 잡으셨다가 조금 빠르게 잡으셨다가.
그리고 이제 뭐 서비스 이렇게 너클이나 이렇게 공, 뜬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내려보시고 이렇게 약간 찍어보시고 밑으로 툭 찍어보시고 이제 낮으면 약간 살려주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연습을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나중에 이렇게 리시브 같은 경우 막 이, 많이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 거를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으세요.
오늘은 핫커트의 기본 자세를 알아볼게요. 자, 헛커트를 하실 때는 이제 그립을 잡으실 때 엄지손가락을 올려서 그립을 딱 놀지 않게 딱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발이 같이 들어가 주시면서 라켓의 각도는 손목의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스트레이트 코스인 백쪽 코스를 바라봐주면서 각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공을 맞히실 때는 앞에 영상에 보신 것과 같이 백커트처럼 시계 방향 내신 각도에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을 치실 때는 오른발을 들어가 주시면서 스윙과 동시에 무릎과 동시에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저희가 레슨하면서 회원님들께서 실수 많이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해볼게요. 자, 첫 번째, 스윙을, 라켓을 앞으로 들어가 주지 않고 옆으로 빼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자, 자, 이런 분들은 강력 조절이 힘들면서 커트할 때 정확도가 많이 떨어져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백스윙을 하지 않고 공의 앞부분을 앞쪽 팔이 들어가 주면서 공 앞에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앞에 놓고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강력 조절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정확성을 높일, 정확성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라켓을 딱 잡아주지 않고 그립을 이렇게 헐렁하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스윙을 하실 때 손목 이렇게 많이 돌리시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그립 꽉 잡지 않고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러면은 내가 원하는 코스대로 보내주기가 어렵고 정확도랑 실수가 많이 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립을 딱 잡아주시고 손목을 딱 고정해서 딱 잡아줘서 내가 원하는 코스대로 보내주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각을, 라켓의 각을 열어주지 못하고 안으로 감긴 상태에서 팔꿈치를 쓰면서 이렇게 커트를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코스 분배가 어려우면서 커트 양의, 커트 양을 많이 주기가 어려워요. 자, 이런 분들은 라켓 각을 열어주고 팔꿈치를 고정시켜서 아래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커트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공이 오는 걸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공의 바운드에 따라서 공이 높으면 라켓이 좀 더 위에서 나와주시면 각이 좀 세워지면서 들어갈 수 있고, 공이 좀 더 낮게 오면 약간 눕혀주신 상태에서 들어가는, 들어가는데요. 자, 위에서 나올 수도 있고, 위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아래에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공 보고 들어가지고, 공 보고 위에서 바운드 공을 들어가고, 낮게 오면은 눕혀주시고, 위에서 나와주시고, 이렇게 연습하면 좋습니다.